안녕하세요. 편한언니입니다. 오늘은 영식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영식님이 자기소개 때 받은 질문 중에 상대 여자가 아이가 있다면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질문이 있었는데요. 영식님이 이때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럼 그분의 자녀에게 허락을 받을 것이다. 무작정 그 여자를 컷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여자들은 아주 감동의 도가니탕이 돼버리는데요. 영식님의 이 말은 저도 정말 멋있다고 생각합니다. 상대방을 많이 배려해주는 마음이 보였어요. 솔직히 아이가 있는 부모의 경우 나보다 자식이 1순위가 되는 게 당연합니다. 지금 이 사람과 재혼을 하고 싶은 마음도 있겠지만 하지만 항상 나한테 1순위는 자녀입니다. 그렇다면 상대방에게도 아이가 있을 경우 상대방에게도 1순위는 아이일 겁니다. 그래서 영식님은 상대방이 1순위로 생각하고 있는 자녀에게 먼저 허락을 구한다고 하는 것이겠죠. 우리 둘만의 문제가 아니고 정말 가정을 꾸릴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해야 할지 깊이 생각하고 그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해야 잘 될지 그 방법을 잘 안다는 겁니다. 영식님의 그 말을 들은 여자들이 자신의 아이의 입장을 먼저 생각해 주려는 모습에 감동의 도가니탕이 돼버렸잖아요. 근데 그 이후 술, 담배 이야기 나오면서 여자들의 감동이 박살이 났어요. 술 이야기가 나오고 술을 끊을 수 있는지 질문을 했고 영식은 끊을 수 있다고 했지만 그게 쉬운 거는 아니겠죠. 그리고 영식은 자신이 꼴초임을 실토를 합니다. 그 순간 여자들의 입에서 아, 담배 피시는구나 이러면서 표정도 그렇고 말투도 그렇고 김새는 소리가 들려오더라고요. 옥순의 표정은 아, 좋다 말았네 하는 표정이더라고요. 영식님은 여자들에게 감동도 주었고 능력도 좋고 아이들과 여자도 책임질 수 있는 가장의 역할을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술과 담배 때문에 일단 그 가장의 자리에 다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진짜 어딜 가나 여러 가지로 술이 문제네요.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누르셔야죠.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도 눌러달라고.